자, 오늘 배울 내용은 등차 수열이야. 일단 먼저 수열이 뭐냐 하면은 수가 이렇게 나열된 것을 뭐라 그러냐? 수열이라 그래. 그냥 수가 이렇게 나열된 거. 그래서 자, 이 수들을 가지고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항이라고 그래. 항. 그래서 항을 나열할 때는 자, 표기할 때는 어떻게 표기하느냐? 자, A1, A2, A3, 점점점 AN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 이 A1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 첫 번째 항이라고 읽고 A2를 두 번째 항, 뭐 이렇게 점점점 읽는단 말이야. 그래서 임의의 번째. 그래서 n을 사용할 거야. 그 n번째 항을 우리가 그냥 일반항이라 그래. 일반항. 그냥 일반항. 이렇게. 그러니까 임의의 번째 항을 a n번째라고 하고 그 항을 우리가 앞으로 일반항이라고 할 거야. 알겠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수열이 2, 4, 7, 11, 16 이렇게 이루어지면 첫 번째 항은 2. 그래서 쓸 때 어떻게 쓸 수 있느냐? 그냥 A1은 이렇게 2 이렇게 쓸 수 있고 네 번째 항은 11이잖아. 그럼 A4는 이렇게 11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렇게 수열들 중에서 그냥 수가 나열된 게 수열인데 규칙 있는 수열 두 가지를 배울 거야. 그게 첫 번째 등차 수열이라는 거야. 그럼 등차 수열이 뭐냐? 등, 같을 등자야. 그럼 차가 같은 수열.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수열이냐 보면은 2, 3, 5, 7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러면 자, 얘네들의 차가 얼마야? 3 빼기 1은 2고 5 빼기 3은 2고 7 빼기 5도 2고 9 빼기 7도 2잖아. 이렇게 차가 일정한 수열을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해. 알겠지? 그러면 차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일정하게 더했다고도 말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1에서 2를 더하면 3이고 3에서 2를 더하면 5고 5에서 2를 더하면 7 이렇게. 그래서 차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다르게 바꾸면 일정하게 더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알겠지? 이게 바로 등차 수열이야. 그래서 우리가 등차 수열을 어떻게 쓰냐? 일반화 해버리면 자, an 플러스 1. 그지? n 플러스 1번째는 어떻게 나오냐면 n번째에서 자, d라는 걸 더할 거야. 요 d가 뭐냐면은 일정하게 더해간 것을 d라고 그래. 이걸 우리가 공차라고 해. Common difference 해가지고 요 d, 요걸 딴 거야. 알겠지? 이걸 뭐라 그런다? 공차라고 해. 그래서 자, 우리가 수열이 이제 임의의 n번째라는 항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면은 자, A1이 있고 A2가 있고 점점점 AN이 있고 다음에 AN 플러스 이렇게 1이 있고 하나 더 쓰면 AN 플러스 2 이렇게 있단 말이야. 수열이 이렇게 반복된다고. 그래서 이 차들이 일정한 게 말 그대로 뭐라 그랬어? 등차 수열이라 그랬지. 요 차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요게 말 그대로 뭐야? 이 차가 이렇게 공차라고 한다고 이렇게. 그래서 자, 이거 보면 자, 요 일반항식 여기서 그러니까 AN 플러스 1번째에서 바로 전항 n번째를 뺀 게 바로 뭐다? 공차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차가 일정한 수열, 이게 뭐다? 등차 수열이라고 해. 그럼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구할 거야. 일반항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임의의 번째의 값을 구할 수 있도록 공식화 해놓은 게 일반항이야. 자, A1이 있고, 자, A2가 있고, 자, A3가 있어. 점점점점. 요게 AN번째가 있다고. 자, 그러면 A2는 뭐냐면은, 자, 일단 우선적으로 일정하게 이렇게 뭐가 들어가 있어? 이렇게 D가 더해 간 거죠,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럼 요 A2는 뭐가 되겠어? A1에서 D를 한 번 더 한 거지. 그지? 그럼 요 A3는 뭐야? A1에서 D를 두 번 더 한 거지. 2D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하나 더 해보면, 자, 네 번째 항은 뭐겠어? A에서 D를 몇 번 더했어? 자, 세 번 더해간 거지. 그럼 이런 규칙이 있지. 자, 봐. 두 번째 항은 D가 1이고 1D고, 세 번째 항은 2D고, 네 번째 항은 뭐야? 3D지. 그지? 그러니까 번째보다도 요 D가 하나가 적지. 그래서 요, 자, n번째는 어떤 규칙이겠어? 그러면 자동으로 A1 더하기 n 빼기 1d 이렇게 성립하겠지. 그지? 그래서 일반항이 구성이 된다고, 완성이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A는 어떻게 되더라? 자, A1에서 n-1d라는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자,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2인 수열이 있어. 이걸 일반항을 구하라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A 첫째 항 1 더하기 n-1 곱하기 2. 요거 전개하면 2n 빼기 1 이렇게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만약에 100번째 항을 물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A 100을 구하라는 얘기는 n에 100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래서 200 빼기 1 해서 199 이런 식으로 구해낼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얘를 전개 한번 해볼게. 요렇게도 공식을 쓰지만 전개해가지고 dn 플러스 a 마이너스 d 요렇게도 보통 쓰기도 해. 자, 그러면 봐봐. 이게 뭐냐면은 자, n이 미지수고, 그지? Dy는 상수란 말이야. 그럼 이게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여기가 n에 관한 1차식이지. 그지? 그래서 봐봐. 여기에 있는 n의 개수, n 앞에 있는 게 이게 바로 뭐가 돼? N에 관한 1차식일 때 n의 개수가 바로 뭐가 된다? 공차가 되는 원리야. 알겠지? 자, 여기 보면 무슨 내용이냐? 자, 일반 해놓은 거 봐봐. 앞으로 an이 나오는데 n에 관한 1차식이야. An이 나오는데 n에 관한 1차식이야. 그러면 요 앞에 n 앞에 있는 요 a가 바로 뭐가 된다? 요게 바로 공차가 되는 원리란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그럼 첫째 항 어떻게 구하느냐? 첫째 항 그냥 n에 1 대입하면 된다고. 첫째 항 구하려면 여기 n에 뭐 대입하면 돼? 여기다가 1 대입하면 바로 첫째 항이 되는 거야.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그냥 a 더하기 b가 되겠죠. 이렇게. 알겠지? 지금 공식이 아니라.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자, an이 마이너스 n 플러스 8이라고 나왔어. 그럼 얘의 공차를 구하라 그러면 n의 개수가 바로 공차가 된다고. 알겠어? 이게 바로 뭐가? D가 되고, 첫째 항을 구하라면 n에 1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5 더하기 8에서 뭐야? 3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이제 문제풀이 좀 할게. 아, 하나 더. 자, 등차 중항이라는 게 있어. 중항이라는 말은 뭐냐 하면은 가운데 있는 항을 중항이라고 그래. 그럼 등차 수열에서 가장 가운데 있는 항이 바로 뭐야? 등차 중항이란 말이야. 그럼 세 개의 수가 있어, 이렇게. 어? 자, 그래서 세 수가 있으면 가운데 있는 요 B를 뭐라 그런다? 등차 중항이라 그래. 알겠어? 그럼 요 B에 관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다고. B는 어떤 규칙이 있느냐? 자, A, B, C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공차가 얼마야? 예를 들어 T라고 해볼게. 이렇게. 똑같이 T가 있잖아. 그지? 응? 그러면 이 간격 일정하니까 가운데 있는 것은 평균이 되지. 그렇게 생각해야 돼. 가운데 있는 건 평균이잖아. 그래서 평균을 어떻게 구해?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하면 되겠지. 요게 바로 등차중항 공식이야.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이 간격 일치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지. B 빼기 A와, 그지? C 빼기 B가 서로 어떻다? 같다. 그래서 이걸 그냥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 요거 2B는 마이너스 A가 넘어가면 A 더하기 C가 돼서 양변에 2로 나누면 2분의 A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알겠어? 그래서 등차 중항은 자, 평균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가운데 있는 항은 양 끝에 있는 항의 합 나누기 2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 그래도 되고, 또 이거보다는 그냥 2b는 A 더하기 C라고 많이 써 오히려. 알겠지? 이렇게. 자, 그래서 봐봐. 이렇게 이제 일반한 한, 봐봐. 항이 임의의 세 개의 항이 주어질 때 우리가 이렇게 주인단 말이야. n번째, n 플러스 1번째, n 플러스 2번째. 이게 연속한 세 개의 항을 얘기한다고. 그래서 얘는 등차중항은 어떻게 되겠어? 가운데 있는 항의 두 배는 양 끝에 합과 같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등차중항은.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하는데? 가운데 있는 수의 몇 배? 두 배는, 그지? 양 끝에 수의 합과 같다. 이렇게 풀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4x 더하기 6, 그럼 7x. 그지? 그럼 x는 얼마 나와? 2. 이렇게 나오겠지. 알겠지? 그러면 자, 우리가 등차 수열을 표현하는 방법은, 자, 세 수가 있으면 방금 등차 중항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냥 앞으로 이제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럼 어떻게 놓느냐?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 이렇게 놓을 수 있지. 그냥 원리적으로 생각하면 가운데 자, A라 놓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D라 놓고 A 플러스 2D 이렇게 놓을 수 있단 말이야. 등차 수열이면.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놓지는 않아. 어떻게 놓느냐? 일반적으로 가운데 수를 A라 놓고 앞에는 A 빼기 D, 뒤에는 A 플러스 이렇게 놓는단 말이야. 그 이유는 합이 얼마야? 이렇게 놓았을 때 합이 세 개를 합하면 얼마 나와? 3A가 나오지. 이렇게 합이 쉽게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놓으면 합은 얼마야? 3A 더하기 3D잖아. 그지? 그래서 D가 살아있는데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돼? 합에서 3A가 나오기 때문에 계산이 편리하다는 거야. 자, 네 수가 주어지더라도 봐봐. 자, 요게 합이 쉽게. 자, 요렇게. 자, 제일 요렇게 되게 놓는다고. 그래서 A-3D, A-D, A 플러스 D, A 플러스 3D. 공차를 얼마씩 잡은 거야? 공차를 2D씩 잡아놓은 거죠. 이렇게 2D. 차이가 2D 나게. 알겠지? 그래야지만 합이 어떻게 돼?
다 더하면 얼마 나와? 4a가 나오지. D가 사라지고. 알겠지? 그래서 세 수를 놓는 방법과 네 수를 놓는 방법을 이거 기억하고 문제 나오면 풀도록 해. 자, 예를 들어서 자, 세 근이 등차수를 이룬다. 그러면 세 근이 등차수를 이룬다. 그럼 어떻게 놓으라 그랬어? 자, 가운데 수를 A라 놓고 앞에는 A 빼기 D. 그 다음 여기는 얼마? A 플러스 D 이렇게 놓으라고 그랬지. 그래야지만 세 근의 합. 세 근의 합 공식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얼마? A분의 B. 요거지. 그래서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요걸로 풀 수 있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세 개를 진짜 더하면 얼마야? 요거 더하면 3A가 되고, 그지? 마이너스 A분의 B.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3이 되잖아. 그래서 A가 얼마 나와? 1 나오는 것이고, A가 1일 때 내가 구하는 K 값이잖아. 그러면 이 1도 결론적으로 뭐야? 근이지, 근. 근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하면 등식 성립하니까 1 빼기 3 마이너스 6 플러스 K는 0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그래서 K는 얼마? 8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 알겠지? 자, 일단은 이론은 여기까지 할게. 그래서 등차 수열은 뭐다? 일증, 차가 일정한 수열. 다른 말로 일정하게 더해간 수열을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해.